네, 오늘은 연애 편지 한 수 귀띔해 드립니다. 옛날 옛날 함경도 원탑기생 홍랑이 문인 최경창에게 보내는 애절한 연서입니다. 옛버들 가려 꺾어. 홍랑. 옛버들 가려 꺾어 보내노라 님의 손에. 자신은 창 밖에 심어두고 보소서. 밤비에 새 잎이 나거든 날인가도 여기소서. 네, 나를 잊지 말아요. 떠나간 님에게 사랑과 정성으로 고르고 고른 버드나무를 선물로 했다지요. 이 시조와 함께 현대어 낭송입니다. 버드나무 가려 꺾어 보내노라 님에게. 주무시는 방 창밖에 심어두고 보세요. 밤비에 새 잎이 돋거든 나인가도 생각해 주세요. 네, 홍랑은 살아서는 천민, 죽어서 양반이 된 조선시대의 인물이라는데 450여 년 전 신분사회에서 어린 기생과 유명 학자인 양반 사이에서 이루어진 안타까운 러브스토리가 어찌 예사로울 수 있겠습니까? 여기까지. 저는 이선희 부원입니다.